깐돌 맛있죠? 까까. 빼빼로 까까. 야야야, 너 끼리 좀 치워봐. 아이고. 야, 뭔데 이렇게 카메라 가깝게 돼. 깐돌 맛있어? 깐돌이가 찍어갔나봐. 아유, 꼬리 좀 치워봐. 똥꼬를 왜 대는데 엄마한테. 공주. 깐돌 맛있고. 공주 왜 안 먹어? 응? 아이, 잘 먹네 우리 깐돌. 요미, 발레리나야? 뭔데 너는 그렇게 난리야 아주. 응? 야, 돼지. 돼지 맛있냐? 까까 고기 다 먹고. 요미. 깐돌. 야, 대장. 야, 대장. 대장? 뭐하냐? 야, 시크. 공주. 똥 싸고 와. 아니, 넌 트름 아니야. 대장. 닭날개 같은 놈아. 요미?